글루텐을 여기서 먼저 비벼가지고 낚싯대 몇 개만 들고 바로 내려가겠습니다. 아주 잠깐만 해보면 답이 나오는 거니까 금방 빨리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말풀이 지금 딱 이쁘게 올라와 있단 말이죠. 저 사이사이에 분명히 붕어가 있을 거야. 이곳 같은 경우는 제가 한 4년 전에 탐색을 해놓은 곳인데 언제 한번 와봐야지 지도로 표시해놨다가 오늘 와보게 되었습니다. 이곳에서 낚시하는 사람을 본 적은 없습니다. 주변에서 했다는 말도 못 들었고요. 미개척 낚시 장소입니다. 그리고 저기 옆에 이뻐 보이는 곳은 방금 찍어보고 왔는데 수심이 안 되네요. 난 이런 곳일수록 더 해보고 싶더라. 벌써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좀만 지나면 생자리 탐색할 때 이제 더 힘들어집니다. 지금도 풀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수심이 생각보다 깊네. 바로 앞 수심이 1m가 넘어가 버리네. 훨씬 한 1m 20cm 정도 되겠다. 오늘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준비하고 나와서 여러 곳을 좀 돌아보고 여기 자리 잡았거든요. 지금 대를 다 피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지금 이 시간 7시 30분 조금 넘었습니다. 아, 붕어가 나와주면 좋겠네요. 대편성은 짧은 칸 위주로 2.0칸부터 여기 한 대만 40, 총 5대를 펴놨습니다. 미끼는 글루텐입니다. 한번 붕어 기다려 보겠습니다. 붕어인지 잉어인지 엄청 큰 놈 지나다니네요. 바로 앞에 방금. 이거 한 대를 완전 연안 쪽으로 한번 붙여봐야겠다. 아, 방금 무시무시한 놈 지나다니네. 붕어만 사짜인데. 형님, 저 여기가 창평천 탐색 왔습니다, 형님. 잠깐만요. 여기 낚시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그냥 파놓기만 했어요. 지나다니면서 낚시가 된지 안 된지 모르는데 일단 한번 해보려고, 형님. 뭐야? 오. <laughs> 아, 붕어가 있구나. 완전 가쪽에서 나와버리네. 산란을 끝낸 지가 진짜 좀밖에 안 된, 이제 막 끝낸 <laughs> 붕어 같습니다. 비닐이 완전 거칠고 꼬리 다 달아졌어요. 산란한 지 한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습니다. 아, 붕어 나오긴 나오네요. 다행입니다. <laughs> 조금 더 해봐야겠습니다. 이것이 탐색의 묘미지. 제 주변에서 여기서 낚시해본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. 저도 처음 해보고. 그래서 정보가 진짜 일도 없는 곳. 야, 잘 가라.
그래도 나온다는 걸 확인했어. 좀 더 힘내서 할 수 있게끔. 대편성 위치를 좀 바꿔야 되나 그러면? 옆에 살짝 내려놓고 좀만 더 지켜보자. 이것을 더 연안 쪽으로 붙여볼까? 연안 아주 줄풀에 딱 붙여갖고 놔봐야겠다. 찌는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마플 사이사이가 붕어가 더 입질을 잘해줄 것 같은데 이상하네. 아, 이건 내가 찌가 안 보인다. 안되겠다 이거는. 여기 붕어 확인했으니까 뜰채를 펴놔볼까? 방금 한 마리 나온 곳이 여기 이 가쪽인데요. 찌가 동동 거리다가 <laughs> 나왔습니다. 아, 여기 중간에 말풀이 겁나게 이쁜데 말풀에서는 안 나오고 가쪽에서 나와버리네요. 그래서 지금 한 대를 원래 이쪽에 세워놓은 한 대를 여기 바로 <laughs> 바로 앞으로 2.0칸 여기다 펴놨습니다. 붕어 한 마리 더 보고 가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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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, 괜찮은 거 나온다. 오, 이거 뭔 일이냐? <laughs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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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힘 좀 쓴다. 잉? <laughs> 아, 나와버리네. 오, 진짜 여기는 완전 예상 못한 곳에서 나와버리네. <laughs> 와, 완전 발 앞에서. <laughs> 진짜 여기 점프하면 여기 한 발인데. <laughs> 와, 이렇게 기쁜 일이. 아, 이런 놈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진짜. 누런 황금 월척이다. 이거 좀 사이즈 되는데? 33 정도 될 것 같은데 체크해봐야겠습니다. 야, 대박이다 대박. 자, 어이구 좋다. 꼬리가 34. 34 좀 넘어간다. 아, 이런. 진짜 나올 줄 몰랐다. 아, 이게 한 발 앞에서 나올지는 더 몰랐다. <laughs> 아, 너무 좋다 진짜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34. 잘가.
아유, 아유, 물이 너무 많이 튀겼다. <laughs> 왜 이렇게 세게 들어가냐? 이것이 2.0칸인데 2.0칸은 진짜 바로 살짝 이렇게 났거든요. 한 발거리에 한 1.0칸이면 가능한 거리에 났거든요. 와, 여기서 <laughs> 나와버려. 지금 수심이 가까운 쪽이 깊고 멀리 갈수록 조금씩 얕아지거든요. 여기가 좀 깊은 곳입니다. 아, 또 이렇게 또 월척을 잡아버리네. 오늘 탐색 성공이다. 대성공. 보세요. 이거 살짝 딱 <laughs> 여기 끌어당겨 가지고 여기 줄도 하나도 안 펴지고 <laughs> 한 마리 더 잡아버릴 거야. 뭐야? 아, 뭐야! 햇빛을 좀 받으니까 살아나는 건가? 이 바로 코앞에서 나오는 붕어. <laughs> 아, 이 재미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. 바로 눈앞에서 찌가 이렇게 막 움직이니까. 역시 짧은 칸도 재밌긴 재밌습니다. 좋네요. 와, 막 잉어떼들이 막 와가지고 <laughs> 앞에서 <laughs> 저리 가라고. 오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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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그렇지. 오, 아이고, 찌맛이 죽음이다. <laughs> 아, 바로 코앞에서 올라오는 찌. 오케이. 와, 오, 힘쓴 거 봐야. <laughs> 아이고, 재밌다. 두 마리. 아, <laughs> 두 마리 잡았습니다. 너부터 보내주고. 자, 잘가. 너는 정말 최고의 찌올림이었어 오늘. 아, 너무 이쁘다. 와, 바로 앞에서 찌를 그렇게 올려버리냐. 오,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지금 전혀 반응 없는 데가 저대하고 이대인데요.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조금 가쪽으로 펴볼까? 왜 이거는 반응이 없지? 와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방금 넣은 거. 방금 넣은 거 하나, 둘, 셋 올라온다. 와, 싸. 오. 야, 어딨어? 역시 빠졌다. <laughs> 아, 빠졌다. 위치를 바꾸니까 바로 입질이 와버립니다. 참 재밌구만 오늘 낚시. 월척은 한 마리밖에 안 나왔지만 그래도 정말 소소하니 재밌는 낚시네 오늘. 그냥 들어서 이렇게 나와도 됩니다. 자, 이렇게. <laughs>
오늘 악지하고 오락지는 완전히 협곡지거든요.
네. 네. 오, 그럼니 대물, 대물. 아, 대물 아니다. 대물 아니다. 야, 나와. 나와도 돼 이제. <laughs> 대물인 줄 알았네. 뜰채로 떠주자. 그래, 좀 작지만 안. 튼튼하게 생긴 붕어. 바로 코앞에서 나오는 붕어. 손맛이 아주 좋습니다. 2.0칸. <laughs> 바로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재밌네요 진짜. 질다 이거. 오케이. 오, 힘 좀 쓴다니까. 크진 않아도. 뭐냐. <laughs> 친척들하고 재밌게 잘 놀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월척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월척이 안 나오네. 우와, 대왕 잉어. 아, 이 잉어들이 물에서 막 떠다니고 난리네. 또 간다, 또 간다. 두 마리네. 이거 두 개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남 담양 창평천에서 한 3시간 오전 낚시를 해봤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 그 짧은데 찌 올라오는 거 아직도 기억이 남네요. 월척도 만나고 준척 여러 마리. 오늘 최고의 <laughs> 짧은 시간 손맛 보고 갑니다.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